안녕하세요. 조이사의 필라테스 여기가세요. 자, 오늘은 이 부천에 있는 너나 필라테스 센터에 왔습니다. 자, 오늘 만나볼 원장님은 이태한 원장님이고 이 물리치료사 출신입니다. 자, 오랜만에 뵀는데 오늘도 역시 센터도 보고 어, 원장님과 인터뷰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똑똑. 실례합니다. 실례합니다. 들어가 될까요? 아유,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들어가 되나요?
안녕하세요. 아, 네네. 실내 가라시.
아, 예. 아이고, 일단, 아, 음료 받으시고.
아이고,
아, 오랜만이네요.
네네.
어, 센터가, 아, 예.
여기 실내 좀 해주시면
어, 센터가 엄, 엄청 넓네요. 어, 오십 평?
오십 평? 네.
아, 아, 너무 자세한 이야기는 이제 제가 어, 짐 좀 정리하고 원장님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짐 정리를 다 했고요. 어, 이제 어, 센터가 너무 궁금한데 어, 태환쌤께서 좀 센터 내부 좀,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내부. 그 저희 센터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이제 여기 출석 체크를 하시고 뭐가 있, 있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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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출석 체크 뭐, 뭐, 뭐라, 아, 뭐 있어요?
네.
네.
태블릿이 있어서 태블릿을 딱딱딱딱 하고 여기서 이제 실내화 갈아 신으시고 이제 여기는 남자 탈의실, 이제 여기는 여자 탈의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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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탈의실이 다 앞에 있고.
네.
어, 어, 근데 전 들어오면서 좀 가장 눈에 띈 게 뭐냐면요.
네. 네.
어, 여기 있는 꽃. 이거 꽃이 생화예요?
아, 꽃. 이거는 생화 아닙니다.
아, 생화 아니에요? 어, 꽃과 그 다음에 저기 벽에 있는 어, 그림.
네. 네.
어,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다 보이는 게 또 화사하면서.
아, 네. 음.
음. 아, 그럼 저 방이 이제 상담하는 공간인가요?
네, 맞습니다. 네, 상담하는 거.
상담하는 공간이고, 그 다음에 여자와 남자 탈의실 있고.
음. 네.
아, 그러면은 여기 센터는 그러니까 여성 전용 센터는 아니네요.
네, 남자분들도 다 운동하세요.
어, 어, 남자 탈의실 있는 거 보니까 어, 남자도 와서 받을 수 있는 어, 운동센터이고.
네. 네. 네.
어, 자, 그러면 좀 안으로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?
네. 여기는 이제 제가 많이 쓰는 곳이거든요.
네. 네.
네, 여기서는 이제 체형 같은 거 틀어진 거 있으면 이제 교정하고 이제 통증 케어, 근육 이완도 좀 시켜드리고, 그 다음에 뭐 매트라든지 기구 응용해가지고 이제 운동시켜드리고, 맞춤으로 운동시켜드리고.
오. 네. 아, 여기는 이제 딱 봐도 이제 일 대일 공간이네요.
네.
어. 그래서 이제 뭐 운동도 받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베드에서 어, 이런 교정, 어, 근육 푸는 것도 어, 받을 수 있고, 어, 어, 되게 좋네요.
네. 네. 교정, 네. 척추 틀어지는 것도 교정하고. 네.
어, 왜냐면 필라테스 일 대일 곳은 운동만 하는 곳이 거의 대부분인데, 이런 것도 어, 같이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어, 참 좋은 것 같습니다.
음. 네.
예.
어, 그래도 공간 안에 다 갖춰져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뭐 체어 바렐부터 이제 캐포머, reformer 캐딜락까지 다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널찍기, 거울까지.
맞습니다. 네.
어, 상당히 이쁜데요. <laughs> 조명부터 해가지고, 아, 좋습니다.
네.
여기가 아무튼 이제 브이아이피 룸 <laughs> 일 대일 공간이고, 자, 그럼 이제 복도를 따라서 쭉 이동하면은 방이 두 개가 있네요.
네. 네. 네, 저희는 chair, 바렐, reformer 이렇게 그룹이 방이 있습니다.
네. 아,
그룹이 이제 한 방에 쓰면 다른 방에서 뭐 듀엣이나 개인을 또 쓸 수가 있고, 네, 다른 선생님들 수업.
어, 그러니까 지금 그룹 룸은 총 세 개라고 하네요.
네.
에, 하나, 둘, 셋.
네.
그러면 이쪽이 체어 룸이라고 하는데, 체어 룸부터 한번, 아, 구경해 볼까요?
네. 네. 저희 체어 룸 이렇게 여섯 개.
아, 총 여섯 대.
네.
어,
그래서 매트에서 할 수도 있고, 이제 체어 이용해가지고.
예, 예, 예. 음, 매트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체어도 하고, 매트 체어를 같이 할 수 있는, 어, 또 공간이고, 어, 또 여기에 또 <laughs> 큼지막한 거울과 위에 예쁜 조명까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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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그렇죠.
거울 무조건 있어야 돼요. 네.
어, 거울은 또 필수죠.
네.
운동하면서 봐야 되니까.
네.
어, 육 대 일 체어 룸이고, 좋습니다.
네. 네. 여기는 이제 바렐실.
네. 아, 여기는 이제 바렐 룸.
네.
어, 어, 상당히 널찍하네요.
네, 맞아요.
네.
그래서 이제 여기 구도 자체가 좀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야 돼가지고, 저기 비상구가 있어가지고 구조가 약간 이렇습니다.
네.
저기를 좀 더 넓게 하고 싶은데.
아, 아, 근데, 근데, 뭐, 이쁘게 잘 하신 것 같은데요?
네.
네. 아까 이제 체어 룸보다는 더, 어, 널찍한 공간이고, 여기도 역시 여섯 대 ladder 바렐이 배치가 되어 있네요.
네.
그 다음에 이제 소도구도 보이고, 어, 이건 뭔가요, 선생님? 여기 있는?
이거는 이제 모트퓨지라고 이제 몸 측정하는 거, 체형 측정하는 거.
네. 네.
이제 강사가 측정은, 체형 교-, 측정을 하지만 일반인 분들은 내가 어떻게 된지 모르잖아요.
아, 네. 그렇죠. 본인 스스로를 잘 모르죠.
네.
네.
이렇게 병원에서도 엑스레이 이렇게 보여주면, 아, 내가 이렇구나, 이런 걸 알게 되니까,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체형이 좀 어떻다, 어, 이런 거를 좀 데이터를 보여드리고, 저희가 삼 개월에 한 번씩 또 찍거든요.
그렇죠. 어. 음,
재측정해서 얼마큼 좋아졌는지, 아직 뭐가 부족한지 그런 거 이제 또 보고 운동할 수 있습니다.
아, 네. 음, 어, 그, 그렇죠. 이게 정확하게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변화 추이를 또 알 수도 있기 때문에, 어, 회원 입장에서는 이런 게 또 집에 없잖아요.
네. 네. 내가 어떻게 틀어진, 틀어진 건 아는데 어떻게 틀어진지를 모르니까.
어, 그렇죠.
네.
어, 좋네요. 이런 것도 다 갖춰져 있고요.
자, 그러면은 이제 그룹룸은 한 개가 남았네요.
네.
거기는 아까 리포머가 있다고 했나요?
네. 콤비 리포머라서, 네, 이제 캐딜락처럼 이제 바닥을 쓸 수도 있고, 스프링 이용해서 또 쓸 수도 있고.
아, 콤비 리포머. 네. 아. 어.
네, 여기 리포머, 콤비 리포머 해가지고 이런 거 다 쓸 수도 있고.
야, 콤비 리포머이기 때문에 이제 캐딜락도 할 수 있고 리포머도 쓸 수 있고.
네. 네.
아, 여기
굳이 이게 그 캐딜락을 쓰면은 좀 막는 느낌도 있고, 굳이, 굳이 이거 많이 안, 안 쓰거든요.
네. 맞아. 답답해요. 갑갑해. 네. 그렇죠. 네.
네, 그래서 충분히 이걸로도 할 수 있어서, 네, 그냥 콤비 리포머를 쓰고 있습니다.
네. 충분하죠. 이- 이거로도 어, 다양한 동작이 가능하기 때문에.
네, 매달리고 막 그런 거는 굳이 안 해도 돼서, 네, 체형 교정 목적이라서.
그렇죠. 어, 예.
<laughs>
어. 어, 여기도 이제 여섯 대가 다 배치가 되어 있고, 또 이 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창이 어, 있어가지고.
네. 네. 네, 힘드실 때마다 이제 저기 이제 불이 몇 개 켜져 있나 보기도 하시고.
<laughs> 아, 그래요?
<laughs>
아, 근데 딱 그 환해서 되게 좋은 것 같네요.
네, 맞아.
음.
오늘은 구름이 껴져 있는데 햇빛 뜨면 이제 엄청 좋아요.
아, 여기 햇빛이 잘 들어오고, 어, 거울도 역시 널찍하게 되어 있고, 룸마다 거울은 기본적으로 다 배치가 되어 있네요.
네, 엄청 좋아요. 네. 음. 네. 네.
음. 아, 이제 reformer room까지 어, 살펴봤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제가 센터를 쭉 둘러보니까 궁금한 것들이 몇 가지가 떠오릅니다.
음.
그러면 이제 태안 원장님과 인터뷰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, 그러면 이제 인터뷰하러 가시죠.
네.
네.